야호, 야호. 아, 씩씩아 패스! 여기로 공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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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 없어.
씩씩아 괜찮아? 너 어디 아파?
아침을 안 먹고 와서 기운이 없어.
왜 아침을 안 먹었어?
사실 어젯밤에 엄마 몰래 컵라면을 먹다가 잤거든.
응.
그리고 나서 아침에 늦잠을 자버렸지 뭐야. 그래서 아침을 먹을 시간이 없었어.
나는 아침 먹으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음, 점심시간 되려면 아직 이 교시나 더 남았는데 나 배고프다고.
씩씩아, 그럼 너 여기서 쉬어. 나 혼자 연습하고 올게.
어, 어, 나도 축구하고 싶은데. 아, 아이 참.
씩씩이는 왜 배가 고프고 신나게 놀 기운도 없는 걸까요? 영양 만점 식생활을 위한 건강한 습관 함께 알아볼까요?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번의 규칙적인 식사는 신체 리듬에 맞춰서 필요한 영양소를 우리 몸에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지 않으면 다음 식사를 과식할 수도 있고 불필요한 간식을 많이 섭취하게 돼서 다음 식사를 또 제대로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하루의 첫 식사인 아침 식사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쓰인 에너지를 다시 채워주는 식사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데요. 우리 두뇌와 몸이 필요한 에너지를 아침 식사로 다시 공급받게 되면서 집중력도 높아지고 여러 활동들을 활기차게 할 수 있답니다. 아, 씩씩아, 같이 가자.
아, 그래, 안녕. 같이 가자.
응?
튼튼아, 넌 배 안 고파?
응. 또 배고파? 난 괜찮은데.
아, 난 배고픈데.
<laughs> 과자랑 초콜릿이랑 핫바랑 콜라 다 먹어야지. <laughs> 맛있겠다. 와. 와.
어?
음, 너무 맛있다. <laughs> 튼튼아, 넌 안 먹어?
아, 나는 달아서 별로 안 먹고 싶어. 괜찮아.
그래?
응.
나는 달아서 좋은데.
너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고파지네.
그치?
응.
너도 배고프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럼 나는 떡볶이 먹을까?
떡볶이?
응.
어, 좋은 생각인데.
야!
<laughs> 먹자, 먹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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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튼튼이와 씩씩이의 하굣길 간식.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 걸까요? 건강한 식생활 바로 알기. 간식 먹어야 할까? 간식은 식사와 식사 사이에 먹는 음식을 말합니다. 성장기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세끼 식사만으로는 필요한 에너지와 영양소를 모두 채우기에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고 성장에 도움을 주는 간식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떤 간식을 먹어야 할까요? 짠맛이나 단맛이 너무 강한 간식, 너무 매운 간식은 우리 몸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나 기름에 튀긴 간식, 패스트푸드도 영양소는 낮고 칼로리와 지방이 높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아요. 식사를 할 때처럼 영양이 풍부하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간식을 먹어야 해요. 채소나 과일, 곡식과 콩류 같은 자연식품과 영양이 풍부한 우유와 유제품이 좋은 간식이죠. 아, 씩씩아, 씩씩아, 씩씩아 어디 아파?
어, 튼튼아, 안녕.
응.
그냥 기분이 좀 안 좋아서.
왜? 무슨 일이야?
사실은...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닐까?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저녁을 좀만 먹으면 되지.
응, 그러면 우리 엄마 걱정하실 텐데.
괜찮아.
결국 밥맛이 없어서 저녁을 제대로 안 먹었다고 엄마한테 혼났어. 그리고 밤에 배가 고파서 간식을 몰래 먹다가 또 혼났고.
또? 씩씩이 너 자꾸 밤에 뭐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만 너무 배가 고픈데 어떡해.
간식 때문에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씩씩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영양 만점 해결책! 올바르고 건강한 간식 습관 함께 확인해 볼까요? 먼저 규칙적으로 간식 먹기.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먹는 것처럼 오전엔 간단한 우유 간식, 오후엔 영양가가 있는 건강한 간식을 먹는 거죠. 간식을 식사 직후에 먹으면 소화에 방해가 되고 식사 직전에 먹으면 제대로 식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적절한 시간을 지켜서 먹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마찬가지로 식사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많은 양의 간식을 먹지 않게 조심하고 수면을 방해하는 야식도 피해주세요. 깨끗하고 위생적인 간식을 선택하는 것도 건강한 우리 몸을 위해서 꼭 해야겠죠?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들 기억하지?
아침 식사는 거르지 말고 하루 세끼 골고루 잘 먹기.
밖에서 사 먹는 간식 대신에 집에 있는 과일이나 직접 만든 음식을 먹기. 목이 마를 땐 탄산음료 대신에 우유 마시기.
규칙적으로 간식 먹고 야식 먹지 않기.
튼튼이
씩씩이와 함께
영양 가득 식생활
오늘도 꼭 실천하기 약속!
약속!